안녕하세요. 도원공선생입니다. 아, 중개사, 공인중개사 선후배님들 안녕하세요. 음, 오늘 날씨가 좋네요. 자, 요즘 어떻습니까? 뉴스에서 보유세 인상 발표하고 나서 얼마나 달라질지 어, 선후배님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음, 제 생각은 어, 보유세 인상까지는 아직은 크게 타격은 입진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음, 이제 금리가 올라가면 본격적으로 시작되겠죠. 금리까지 움직여줘야지 아마 시작될 것 같아요. 어, 중개사 여러분들 조금 더 어, 힘내시라고 제가 제 생각을 한번 얘기해 보려고 그래요. 요즘에 공인중개사 전망이 없다는 어떤 인기 유튜버 분이 한 분 얘기를 하시길래 전망이 왜 없다고 하는지 한번 봤어요. 이제 막 시작하신 분들이라면 한번 검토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현재 공인중개사들이 맞아요. 많이 있어요. 지금 사실 십만 명이 아니라 사실은 삼십만 명이에요. 통계를 어떻게 냈는지 모르겠지만 개업 공인중개사가 십만 명입니다. 개업 공인중개사. 밑에 중개사 실장님들 그리고 컨설팅 업자들까지 합치면은 삼십만 명 돼요. 그래서 월평균 매출이 이백오십이 아니라 사실 백만 원이 안 될 때가 많습니다. 음, 잠깐 음악을 줄이죠. 부동산들이 최근 너무 많아서 우리가 이제 수수료를 받으려면 앵벌이 짓을 하는 분도 많아요. 아, 막 주십시오. 물건 쳐 주십시오. 친절하게 하는 거랑 앵벌이 하는 거는 좀 틀려요. 그래서 아마 이제 많은 분들이 본인이 공인중개사도 아니면서 공인중개사가 전망이 없다라고 하셨을 수도 있습니다. 어, 판사 의사가 없어지는 일이라고 하지만 여전히 미래가 돼도 유능한 판사 검사는 있을 거고, 제가 보기에는 제가 직접 제 지인분 중에 이제 여자 판사님이 계세요. 그래서 이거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냐라고 여쭤봤는데, 사람한테는 감정, 이성 두 개가 있잖아요. 사람이 이성만으로 살 수 있나요? 이성만으로 사시는 분은 사람이 아니라 로봇이겠죠. 그리고 감성만으로 사시는 분들은 참 피곤하겠지만 감옥에 가 계시거나 아니면은 유능한 뭐 예능인이 되거나 작가가 되거나 시인이 될 수 있겠죠. 그래서 이 두 가지가 다 있어야 되는데 둘을 같이 해서 판단해야지 로봇으로 판단하기엔 좀 어렵다는 겁니다. 중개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거래가 없지만 그 이거는 오래전에도 나왔던 얘기고, 어, 점점 지능화되는 로봇의 발전과 뭐 인공지능, 뭐 에이아이 뭐 이런 것들이 많이 나오지만 여전히 사람이 해야 될 일은 음, 많이 있을 것 같아요. 지금이 오히려 너무 많다 보니까 지금 이제 하나둘씩 그만두시는데 어, 그런 분들로 인해서 점점 더 없어지면 저처럼 오래 한 사람들은 더 살아남기 좋겠죠. 그래요. 물론 매년 인력에서 뽑는 거 공인중개사들 너무 많이 뽑아요. 뽑기는. 그래서 매년 시월달, 십이월달 그리고 일월달에 그분이 막대한 돈을 투자해서 광고를 하는 바람에 기존에 있던 공인중개사들 사실 조금 힘들 때도 있어요. 아이고, 애들 나갈 시간이라서 나가야 되겠네요. 공인중개사 전망이 없지 않습니다. 음, 단지 이제 없다면 이런 분들한테는 없을 수 있죠. 제가 옛날에 이건 저, 저도 이제 공인중개사들 대상으로 이제 코칭을 하거나 이제 과외를 하는데, 어, 잘 되시는 분들 보면은 제일 처음 시작하실 때 계약서에 대한 이런 그 계약을 빨리 잘 능승능란하게 하려는 거를 익히기 위해서 대단지 아파트로 들어가요. 그러니까 자리 선점을 못 하신다라는 얘기예요. 저번에 어떤 한 분도 한번 문의 주셨었는데 자리를 보고 들어가야지 사장님을 보고 들어가면은 백 퍼센트 망합니다. 결국 싸우고 뭐 그 사장이랑 더 안 좋고 뭐 이러죠. 왜냐면 그 사장도 자리 선점을 잘못했을 수도 있잖아요. 그 사장만 탓할 건 아니에요. 본인을 탓하셔야 돼요. 잘 되시는 분들 보면은 대단지로 가는데 못 하시는 분들은 침체된 아파트로 가서 아, 막 거기 가면은 우리 부동산으로 오면 뭐 잘해주니 뭐 뭐가 좋니 이렇게 얘기하죠. 다 필요 없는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자리만 보고 들어가시고, 그리고 잘 되시는 분들 보면은 이제 자리 선점도 잘하시고 수요가 많으니까 스스로 나중에는 이제 중개를 하다가 매매업으로 이제 조금씩 갈아타게 되죠. 자기 계약 안 되는 건 알지만 그 돈을 자기 계약을 하지 않고 자기가 충분히 그 부동산을 소유할 수 있다는 건 다들 알고 계시잖아요. 그죠? 그래서 매매업을 할 수 있다는 거고, 안 되시는 분들 보면은 수요가 없는 데 가서 막 관리업에 신경 쓰고 관리하다 보니까 사람들한테 중개에 신경을 써야 되는데 더 자꾸 관리 딴 걸로 자꾸 가는 거죠. 정말 배가 산으로 가다 보면은 나중에 사람한테 상처받고 광고비는 광고비대로 늘고 나중엔 광고 다 끊고 진상 고객만 주변에 있죠. 왜 주변에 이렇게 힘들지? 본인이 절제를 못하는 거일 수도 있어요. 잘하시는 분들 보면 광고비는 자꾸 줄고 투자팬이 형성되고 그 다음에 시간과 경제적인 여유가 결국 생깁니다.
제가 코칭을 받아봤는데 어, 제가 좀 더 빨리 알았다면 저도 코칭을 좀 더 빨리 받았겠죠. 하지만 저도 처음 시작했을 때는 제 나름대로 공인중개사를 합격했다는 그 자부심 때문에 그, 그 자본심, 자존심 때문에 어디 가지도 못했고 가서도 잘난 척하기 바빴어요. 근데 그게 정말, 정말 잘못된 생각입니다. 시험 치는 거는 공인중개사고 실무는 실장님이에요. 실장님한테 넙죽 엎드려야 됩니다. 솔직히. 그리고 실장님 하시던 분들 공인중개사 시험 칠 때는 강사님들한테 정말 넙죽 엎드려야지 다 시험 합격할 수 있어요. 넙죽 엎드리라는 게 절을 하는 게 아니라 겸손하게 받아들여야 돼요. 그리고 돈을 벌려면 어, 옆에 계신 잘하시는 분들한테 물어봐야 됩니다. 어떻게 멘트를 쳐야 되는지. 계약이 되고 안 되고는 뭐에 달렸냐면은 마음가짐, 자리 뭐 이거 다 기본으로 깔아놓고 막판에는 말 한마디로 계약하는 거예요. 말 한마디. 말 한마디 잘못하면 계약 절대 안 나옵니다. 솔직히. 그죠? 다 잘해놓고 나서 막판에 클로징을 어떻게 하는지 몰라요. 그걸 육 개월 정도 돼야지 배우는 거죠. 결국은. 시작은 똑같이 여기 보면 백만 원으로 수입이 시작되지만 계속 코칭을 받으신 분들은 이백만 원, 삼백만 원, 결국 그 이상으로 올라가잖아요. 저처럼 시험을 하려고 여기저기 뭐 상가도 했다가 뭐 이것도 했다가, 저는 제 꿈이 따로 있어요. 저는 중개만 하려는 생각은 없어요. 저는 정말 제 멋진 빌딩과 제 멋진 중개회사가 있습니다. 중개법인이. 그래서 지금 만들고 있지만, 그렇게 해서 더 불경기 때에도 매월 수익이 나오는 것들을 지금도 있습니다. 지금도 제 가게에서는 매월 생활비가 나오고 있어요. 중개 크게 걱정하지 않고 저도 중개를 할 수 있었던 이유가 아마 그런 것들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코칭을 받으면 말 한마디가 달라집니다. 확실히. 아이고, 제가 애들 이제 나가야 되는 시간이라서 간단하게 할게요. 공인중개사 전망은 없지 않습니다. 단지 공부를 하지 않고 게으른 자들한테는 전망이 없을 뿐입니다. 그거는 공인중개사가 아니라 다른 사람도 마찬가지일 것 같아요. 늘 잘하시는 고수는 존재하더라고요. 자, 공인중개사 여러분들 오늘도 힘차고 그리고 사랑 가득한 하루가 되시기를 제가 기원하겠습니다. 어, 안 좋은 일이 있다면, 그리고 어, 뭔가 어려운 일이나 지금 소송에 걸려 있다면 걱정하지 마세요. 진짜 그거 금방 지나갑니다. 별거 아닌 일이에요. 저도 별의별 일 다, 다 겪었어요. 제가 중개한 지는 좀 오래됐고요. <laughs> 자격증 딴 지는 이제 구 년째인가? 그런데 결국 다 지나갑니다. 그리고 잘못한 건 잘못했다고 용서를 구하시고 벌금 낼 건 벌금 내시면 돼요.
그렇다고 절대 집이 뭐 폭락하거나 있잖아요. 저도 애들이 둘이나 있거든요. 걱정하지 마십시오. 잘 지나갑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코칭을 시작하게 됐어요. 어, 온라인으로 시작하게 됐습니다. 어, 코칭을 받고 싶으신 분들은 어, 좋아요랑 구독 눌러주시고 밑에 댓글 신청해 주시면 제가 카페랑 주소를 알려드릴게요. 따로 뭐 돈 드는 건 아니고요. 카페 가입해서 들어보시면 되고, 정말 비싼 유료 강의는 저는 제가, 제가 삼십만 원짜리 그리고 백만 원짜리 내고 받았던 강의들 만 원, 오천 원 내고 강의합니다. 그래서 정말 가장인 공인중개사분들이 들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모르는 건 저한테 또 독침으로 일격을 해주셔서 이런 게 이런 게 바뀌었으면 좋겠다 얘기해 주시고요. 수용하는 건 제가 겸허히 다 수용하고 고쳐야 될 것들은 고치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 도원 공선생이었습니다.